삼 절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 일편단심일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. 사 절 이 기상과 이 맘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. 어휘풀이 기상, 타고난 기질이나 마음씨. 일편단심, 한 조각의 붉은 마음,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변치 않는 마음. 공활, 텅 비고 매우 넓음. 육십삼 쪽입니다. 일. 낱말과 그 뜻을 선으로 이어봅시다. 일편단심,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변치 않는 마음. 공활, 타고난 기질이나 마음씨. 기상, 텅 비고 매우 넓음. 불변, 사물의 성질이나 모양이 변하지 않음. 이. 애국가의 노랫말을 생각하며 다 함께 불러봅시다. 마치겠습니다.